사실 이 평범한 분들의 눈에는 아니 그 정도로 누리고 살았으면 적당한 선에서 멈추고 그만둘 법도 할 것 같은데 최순실 씨의 이 탐욕은 끝이 없고 만족을 모르는 그런 종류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지금 앵커께서 얘기하신 이제 탐욕에 대한 부분들인데 뭐 엄청난 탐욕이죠. 이 탐욕이라는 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은 어 이제 저희들이 잘 아는 이제 그 한탕적 기회주의에 관계된 것들도 포함이 돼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서, 스스로에 대해서 권력을 잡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모든 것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힘이 생겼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시간에 최대한 전부 모으려고 하는 그런 과잉적 행동들이 나왔던 것인데 이 과잉적인 것들은 이제 물질과잉이 기본적인 겁니다.
예.
과잉의 가장 기초적인 게 이제 물질과잉인데 그 물질과잉이 자꾸 자기에게 쌓이다 보면 이 과잉 자체에 더욱 몰입하고 이것들을 더욱 더 많이 끌어 모으려고 여러 가지 방법과 수단을 가리지 않거든요.
아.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탐욕에 대한 부분들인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심리적 결핍에 따른 문제가 아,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누리고 사는 사람이 무슨 결핍이 있었을까요?
그렇죠. 그런데 예를 든다면 이제 그 물질적인 그 결핍은 없었다고 얘기는 하지만 심리적 결핍이 상당히 많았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어.
어렸을 때부터 피해의식이 강했었고, 그리고 또 이제 부모와의 그런 여러 가지 문제, 그리고 또 형제들 간의 그런 갈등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스스로에 대한 아마 갈등이 상당히 많았을 것 같긴 한데 이런 문제들이 어떻게 보면 어, 과잉적인 물질 과잉으로 확대돼서 나온 그런 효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아. 그걸로 보상받고 싶은 그런 마음일 수도 있겠군요.
그렇겠죠. 네네.
네, 저희들은 다음 이슈로 가보겠습니다.